자, 전류 뭐 맞춰놨지?
네.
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뒤에서부터 오고, 와이어는 그냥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정도만. 그리고 처음에 천천히 시작하는 거야. 융착이 돼야 되니까.
네.
그리고 기존에 연습했던 거 있지, 우리? 딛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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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어는 부드럽게 밀어주면 돼.
네.
재밌어. 그냥 급하게 할 필요 없어.
네.
이런 식으로. 와이어는 그냥 부드럽게 밀어주면 돼. 그리고 와이어의 깊이는 많이 밀어넣을 필요 없고, 그냥 밑동 한 삼분의 일 정도? 딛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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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요거 때문에 요거 익히느라고 그 연습하라고 한 거야. 백 처음 하는 거니까.